옥수수 효능 및 부작용을 공유해드리겠습니다. 이 글을 끝까지 읽어주시면 옥수수 효능 및 부작용을 이해할 겁니다. 옥수수는 벼과에 속하는 한해살이 식물이며 원산지는 페루입니다. 옥수수는 나다를 쪄서 먹거나 옥수수밥을 지어 먹기도 하며 죽이나 국수, 빵 등 다양한 형태로 먹기도 하며 사료로 쓰이기도 합니다. 옥수수는 열량이 적고 혈당 부하 지수가 낮으며 섬유질이 풍부하고 각종 비타민과 미네랄, 항산화 성분들이 함유되어 있어 건강에 도움을 주는 식품 중 하나입니다. 옥수수의 칼로리는 100g당 106kcal이며 찐 옥수수는 약 130kcal이지만 팝콘으로 만들게 되면 약 375kcal가 된다고 하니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옥수수를 보관하시려면 신문지에 싸서 통풍이 잘 되는 곳에 보관하거나 지퍼백에 넣어 냉장고 과일칸에 보관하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이런 특징이 있는 옥수수의 효능에는 어떤 것들이 있으며 부작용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아래에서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변비 예방. 옥수수에는 섬유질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풍부한 섬유질은 장의 활동을 원활하게 만들어 숙변을 배출시키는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또한 주기적인 옥수수의 섭취는 변비 예방 및 변비 증상 완화에 도움을 줄 수 있다고 합니다. 항염 작용. 옥수수에는 베타시토스테롤 성분이 다량 함유되어 있습니다. 이 성분은 뛰어난 항염 작용으로 체내 질병 발생의 원인인 염증을 완화하고 제거하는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체내 염증의 제거는 면역력을 강화하는 효과도 있어 각종 바이러스나 세균에 대항하는 힘이 높아진다고 합니다. 신장 건강 유지. 옥수수의 수염에는 신장 기능 강화에 도움을 주는 비타민 E 성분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옥수수 수염을 이용하여 차로 우려 섭취하게 되면 이뇨 작용을 활발하게 하고 체내 나트륨 배출에도 도움을 주어 신장 건강 유지 및 부종 완화에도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눈 건강 유지. 옥수수에는 눈 건강 유지에 좋은 비타민 A, 루테인, 제아잔틴 성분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또한 안토시아닌 항산화 성분도 함유되어 있어 황반변성, 안구건조증, 야맹증 등 각종 눈 관련 질환 예방에도 도움을 줄 수 있다고 합니다. 피부 미용 유지. 옥수수에 다량 함유되어 있는 토코페롤은 피부 탄력을 유지하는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또한 각종 비타민 성분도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피부 영양 공급은 물론 체내 독소 배출 효과가 있어 피부 트러블 개선 및 피부 미용 유지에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구강 건강 개선. 옥수수에는 베타시토스테롤 성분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베타시토스테롤은 충치 예방 및 각종 구강 관련 질환 예방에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이 성분은 옥수수 속대에 주로 함유되어 있어 옥수수 속대를 끓인 물로 주기적인 가글을 하게 되면 치주염이나 치은염 등의 예방 및 구강 건강 개선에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체중 조절 효과. 옥수수는 흰쌀밥의 3분의 1 정도의 열량을 가지고 있으며 섬유질이 풍부합니다. 이런 특징이 있는 옥수수는 소량 섭취에도 쉽게 포만감을 느끼게 되고 지속되는 효과가 있어 불필요한 간식 섭취 및 과식을 방지할 수 있다고 합니다. 또한 각종 영양소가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건강을 유지하며 체중을 감소할 수 있는 식품 중 하나입니다. 혈관 건강 유지. 옥수수에는 펩타이드 성분과 리놀레산 성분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이 성분들은 중성 지질의 흡수를 낮춰주고 콜레스테롤과 중성 지방을 줄여주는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주기적인 옥수수의 섭취는 혈액순환을 개선하고 고혈압이나 동맥경화 등 각종 혈관 관련 질환 예방 및 혈관 건강 유지에 도움을 줄 수 있다고 합니다. 노화 억제 효과. 옥수수에는 폴리페놀과 베타카로틴 성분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이 성분들은 강력한 항산화 작용으로 체내 활성산소를 제거하고 세포의 변이를 막는 작용으로 신체 및 피부의 노화를 억제하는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